认为,认为,认为. 예, 认为는 뭐뭐라고 여기다, 뭐뭐라고 생각한다 이런 뜻이에요. 你认为 하고 뭐시기 뭐시기, 我认为 뭐시기 뭐시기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뭐뭐뭐라고 라는 거를 목적어로 认为 뒤쪽으로 놔주는 거예요. 뭐뭐라고 생각한다, 뭐뭐라고 여긴다. 认真,认真,认真. 음, 진지하다, 성실하다, 아주 참되다. 认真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이것도. 容易,容易,容易 쉽다, 용이하다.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용이하다 라고도 쓰일 수 있어요. 如果,如果,如果 만약에, 만일, 뭐, 마, 만약에 뭐뭐라면 이렇게 할 때 우리 가정법을 쓸 때 if에 해당하는 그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如果,如果. 그 다음에요. 伞이라는 단어예요. 伞. 이게 우리나라에서 양산, 우산 할 때 산자예요. 네, 발음은 싼입니다. 샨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스 플러스 안이라서 싼이에요. 예. 우산이면 유산, 유산. 양산이면 양산, 양산. 양산이라는 말은 그냥 잘 안 쓰더라고요. 그냥, 그냥 싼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산, 양산, 파라솔을 얘기하는 거죠. 上网,上网,上网. 이건 이합사예요. 그래서 앞에 上 이게 윗상자인데 하다 라는 뜻이고 왕 목적어예요. 그물이란 뜻이에요. 그물 망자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 인터넷 할 때 넷이 네트잖아요. 네트, 그물. 그래서 上网 하면은 인터넷을 하다, 인터넷에 접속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동사 플러스 목적어 구조예요. 上网.生气,生气,生气. 화나다, 화내다, 성내다 이런 뜻이에요. 네. 生气,生气.声音,声音, 목소리, 예, 음성. 우리는 음성이라고 하는데 한자가 예, 중국에서는 거꾸로 성음이에요. 그래서 声音입니다. 声音,声音, 소리, 목소리 이런 뜻이에요.
使,使,使. 요 단어는 음, 천사 할 때 사자거든요. 또 영어에서 왜 사역동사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사역동사 할 때 사자예요. 이건 시킬 사자입니다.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使라는 동사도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시키다, 누구누구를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사역동사로 사용이 돼요. 예, 겸어문에 쓰이는 거죠. 어, 선생님이 나를 음, 기쁘게 했다. 그녀가 우리를 화나게 했어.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예, 영어의 make에 해당한다는 거죠. 어, you make me cry. 뭐 이렇게 그녀가 나, 네가 날 울게 했어. 이렇게 할 때 <laughs> 使가 바로 그 make에 해당하는 사역동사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世界,世界,世界. 이거는 세계, 세상. 세계 지도 하면 世界地图,世界地图 이렇게 말하면 되죠. 지도가 地图였었죠. 네.